할렐루야. 우리 아멘으로 한번 힘차게 화답할까요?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을 보고 이렇게 인사합시다. 주님의 선교를 사랑합시다. 시작. 네, 진심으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주님의 선교를 사랑합시다. 시작. 자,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도 선교사로 나갑시다. 시작. 자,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자, 우리도 선교사로 나갑시다. 시작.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물어볼까요? 당신은 선교적 존재입니까? 시작. 네, 이 시간에는 당신은 선교적 존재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 성경은 사도행전 10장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게 되면 이 고넬료라는 인물과 베드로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베드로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가 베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베드로는 어떤 인물입니까? 아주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했었던 사람이죠. 어떤 신앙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너무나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이 신앙 고백을 듣고 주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우리 말씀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자막에 나올 텐데요. 이 고백을 들은 주님의 대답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말씀을 잠깐 볼까요? 보게 되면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가장 처음 등장한 본문이 바로 이 구절이에요. 그런데 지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베드로라는 이름의 뜻이 뭡니까? 베드로는 이제 헬라어로 페트로스라고 합니다. 페트로스. 이 페트로스라고 하는 단어는 바위, 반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것을 쉽게 얘기하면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울 수 있습니까? 아니죠. 베드로가 했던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즉슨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교회로 부르시겠다, 교회로 세우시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요, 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할 때 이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클레시아. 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는 에크라는 단어와 칼레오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인데요. 이 에크라는 단어는 뭐뭐로부터라는 뜻입니다. 뭐뭐로부터. 칼레오는 부르다라는 뜻이에요. 뜻을 합치면 뭐예요? 뭐뭐로부터 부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명사가 되니까 이제 뭐뭐로부터 부름받은 자, 뭐뭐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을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이죠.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을 교회라고 하는 거고, 그 사람들의 무리, 그 사람들의 공동체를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교회예요. 물론 이제 건축물적 개념으로 우리가 물리적 개념으로 교회를 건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교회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이 교회고 세상으로부터 죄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이 바로 교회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다 부름받은 교회입니다. 내가 교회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부름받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사명을 주셨어요. 어떤 사명일까요? 보냄을 받아야 되는 사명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부름을 받은 동시에 다시 세상으로 보냄을 받아야 되는 사명이 부여된 사람이 바로 누구냐? 우리예요. 우리가 교회입니다. 부름받고 보냄받는 게 교회예요. 그게 교회의 사명입니다. 부름받고 보냄받는 게 뭡니까? 바로 선교죠. 그게 바로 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 모두는 다 선교적 존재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볼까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누구를 부르셨죠? 제자들을 불렀어요. 그런 다음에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고 제자들 가운데 능력을 주시고 사명을 주셔서 어떻게 합니까? 세상 가운데로 보내요. 내가 양을 이리와 늑대의 소굴에 보내는 것 같다라는 심정으로 예수님이 보내셨잖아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한 세상으로 제자들을 다시 보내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핵심적인 사역이에요. 선교죠. 우리가 이 원리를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볼까요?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고넬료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베드로라는 인물을 부르세요. 그래서 고넬료에게 보냅니다. 왜 보내죠? 선교하라고 보내는 거예요. 왜 보내죠? 가서 복음 전하라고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인물은 가이사랴라는 지역에 살았습니다. 가이사랴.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지역에는요, 이달리아라고 하는 로마의 군부대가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이달리아라고 하는 이 로마의 군부대가 주둔하고 있었는데, 이 이달리아라고 하는 군부대는요, 약 1000명 정도로 이루어진 군인들이 있는 부대예요. 오늘날의 한국 군대로 치면 뭐 한 개의 한 연대 정도 되는 개념의 이 군부대죠. 그런데 이 이달리아라고 하는 부대는 로마의 직속 정통 부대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인들로만 구성된 군부대예요. 로마라는 나라는 굉장히 힘이 강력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나 어떤 도시들을 침공했을 때 그 나라의 군대까지도 흡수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식민지 지배를 삼았던 그 도시나 나라에서 차출한 병력이 아니라 순수 직속 정통 부대인 로마인들로만 구성된 부대가 바로 이달리아 부대였다라는 것이죠. 이 이달리아라고 하는 부대에서 약 이 100명 정도 가량의 군인들을 통솔하고 지휘할 수 있는 지휘관이 바로 백부장 고넬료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로마 군부대에서는요, 진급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가 어디냐? 바로 이 백부장의 자리예요. 백부장의 자리는 실전 경험이 있고 그리고 유능한 지휘관만 거쳐갈 수 있는 자리가 바로 백부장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인물은 백부장이었어요. 그것도 로마 직속 정통부대로 로마인들로만 구성된 이 이달리아라고 하는 부대의 백부장이었다라는 것이죠. 사회적으로 고넬료는 승승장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잘난 인물이었던 백부장 고넬료를 성경은 어떻게 평가합니까? 우리 사도행전 10장 2절을 볼까요? 사도행전 10장 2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고넬료는 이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영향력을 미치고 승승장구하는 인물이었는데 성경에서조차 고넬료를 뭐라고 합니까? 경건하다고 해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고 그리고 항상 기도한다라고 해요. 칭찬만 가득한 인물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백성들을 많이 구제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이 구제했다라는 것을 헬라어 원문에 보게 되면 특출나게 많이 구제했다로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한두 명 횟수가 많은 구제가 아니라 정말 특출나게 많이 구제를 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넬료가 항상 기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항상 기도했다라는 것을 헬라어로 번역을 하게 되면 언제나 기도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기도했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넬료는 경건했죠. 하나님을 경외했죠. 그리고 또한 백성들을 특출나게 많이 구제했죠. 사랑을 전했죠. 그 다음에 언제나 기도했고 항상 모든 순간과 상황 속에서 기도하면서 살아갔던 인물이 바로 고넬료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고넬료를 주목하셨습니다. 왜 이런 고넬료를 주목하셨을까요? 고넬료는 복음에 목마른 한 영혼이었기 때문이에요. 고넬료는 하나님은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경외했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몰랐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미 벌써 고넬료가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당시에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사역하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성령으로 하여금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거를 가진 증인들이 이 땅에 넘쳐났고 온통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삽시간에 퍼져나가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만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못한 고넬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고넬료에게는 복음이 필요했습니다. 복음에 목이 마른 한 명의 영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건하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살아가는 그 고넬료에게 복음으로써 해갈시켜 주려고 베드로를 부르셔서 고넬료에게 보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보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왜 하필 이방인이었던, 그것도 할례를 받지 않았던 무할례자인 이방인 고넬료에게 이 베드로를 보냈던 것일까요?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인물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더 유능한 인물입니다. 고넬료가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할례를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벌써 유대 사회에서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무할례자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회중에는 들어갈 수 없었지만 회당에서 같이 예배를 했을 것이고, 예배가 끝난 다음에 같이 토론했을 것이고, 유대인들과 같이 교제를 했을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유대 사회 공동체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 고넬료였던 것이고요. 또한 군부대에서도 인정받았던 사람이 고넬료였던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해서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갈 때 이미 벌써 고넬료뿐만 아니라 고넬료의 가정과 고넬료의 친구, 친척들까지 다 모아가지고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넬료는 고넬료가 속해 있는 공동체마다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 군대, 가정, 그 다음에 동네, 모든 공동체마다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이 바로 고넬료였다라는 것이죠. 고넬료는 총박맞는 군인이었습니다. 진급도 거의 확정이 되어 있었죠. 그런데 고넬료는 지금 파견을 나와 있는 거예요. 파병을 나와 있는 겁니다. 가이사랴라는 도시로 파병을 나와 있는 거예요. 고넬료가 나중에 어디로 돌아갑니까? 로마로 돌아가겠죠. 본국으로 돌아가요. 그 도시의 핵심인 로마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부르셔서 고넬료에게 보냈습니다. 또 고넬료를 부르셔서 로마로 보내려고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에게 주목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믿은 고넬료가 그 고넬료의 영향력을 가지고 군대에도 복음을 전하고 유대교에도 복음을 전하고 가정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친구 친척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또한 본국인 로마로 돌아가서 그곳에서도 또 복음을 전하게끔 하려고 부르시고 보내시는 사역을 하기 위해서 베드로를 부르고 고넬료에게 보내고 고넬료를 불러서 또 로마로 보내고 이러한 사역이 지금 사도행전 가운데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넬료와 같이 비슷한 인물이 한 명이 더 있죠. 누굽니까? 바로 바울이라는 인물이에요. 바울은 어떤 인물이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전도 여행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맨 처음에는 이 서바나, 오늘날의 스페인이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서바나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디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까? 로마였죠. 하나님은 바울을 부르셔서 최종적으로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바울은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은요, 그 재판에서 상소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나라도 이제 삼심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이래가지고 모든 국민이 평등하게 이 삼심, 세 번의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듯이 로마 시민도 마찬가지죠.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대법원이 끝이지만, 물론 이제 대법원에서 만약에 패소하게 돼도 우리 재심을 청구할 수 있지만, 이 로마 시민은요, 로마의 황제 앞에 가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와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요, 로마에게 가서 로마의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부르셔서 로마로 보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하셨던 거예요. 로마로 가는 그 순간순간, 그 길들, 그 여정 가운데 만나는 사람들, 환경 속에서 끊임없이 복음을 선포하게 하고, 결국에는 로마의 핵심, 심장, 황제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바울을 부르셔서 로마로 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고넬료도 로마로 보내져야 될까요? 왜 하필 바울도 로마로 보내져야 하는 것일까요? 1세기 당시에는 이 로마가 세상을 물들였기 때문입니다. 로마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유명한 말이 있죠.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로마가 무너지면 세상이 무너진다. 그리고 The Glory of Rome이라고 해가지고 로마의 영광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로마가 너무나 찬란하게 빛이 나고 로마의 문화와 문명이 너무나 꽃피우니까 로마의 영광, 로마의 전성기라고 하는 이 표어가 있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빨간 모자에다가 흰색 문구가 새겨진 모자를 쓰고 다니지 않습니까? Make America Great Again. 무슨 뜻입니까? 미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라는 그런 모자를 쓰고 트럼프 대통령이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런 표어와 같이 로마도 로마의 영광이라는 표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로마의 평화라는 표어가 있었습니다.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로마의 평화라는 표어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로마는 힘이 강했죠. 힘으로 짓누르고 힘으로 지배하고 힘으로 먹고 살았던 나라가 바로 로마였습니다. 로마의 힘이라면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죠. 로마가 가는 곳에는 평화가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임하는 곳에는 평화가 임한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팍스 로마나라는 이 표어가 드러날 정도였습니다. 결국 이 로마라는 나라는요, 1세기 당시에 패권을 쥐고 있고 지배하고 있었던 나라였던 것이죠. 그래서 로마가 얼마나 막강했고 부강했냐면, 우리 지도를 한번 볼까요? 사진에 보게 되면 지도가 하나 나오는데, 지금으로 치면 이 유럽 전역과 이 소아시아, 중앙아시아 지역, 그 다음에 북아프리카 지역까지 이 지중해를 중심으로 영국까지 세력을 뻗쳐가지고 로마 전성기 때의 지도입니다. 파랑색 영토가 다 로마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온통 로마인 것입니다. 로마가 최고의 강대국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저를 볼까요? 이런 로마라고 하는 나라에 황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황제? 황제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권력의 정점에 이른 사람입니다. 인간의 인간됨이 가장 정점을 이르던 때였던 것이죠. 그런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지 않습니까? 인간이 자기가 왕이 돼요. 자기가 모든 권력과 힘을 쥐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끝없는 욕심에 의해서 이제는 자신이 인간이 되는 게 아니라 왕이 되는 게 아니라 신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자신을 신격화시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북한도 보게 되면 우리 김씨 부자, 그리고 또 이제 또 세습을 또 다르게 하려고 하는데 김씨 정권들이 어떻게 합니까? 권력을 쥐다 못해 자신들을 신격화하기 시작하고 신화를 만들어내고 동상을 세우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 신이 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의 황제는 인간이자 왕이자 황제이자 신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인간됨이 가장 높을 때, 인간의 권력이 가장 세상에서 정점을 찍고 있던 그 1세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로마에게 복음을 선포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진짜 왕이 누군지 아니? 진짜 신이 누군지 아니? 그래서 로마의 초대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가 지배하고 있던 그 시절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것입니다. 진짜 왕을 보여주기 위해서, 진짜 신을 보여주기 위해서, 진짜 복음이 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 로마가 가장 강력한 그 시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바울이 왜 계속 상소해가지고 로마의 황제 앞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됩니까? 그 황제 앞에 가서 진짜 왕이 누군지, 진짜 신이 누군지 그 황제 앞에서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선포하기 위해서 상소해서 그 자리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부름을 받았어요. 왜요? 로마로 보냄을 받기 위해서죠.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황제 앞에 가서 정말 복음이 무엇인지를 선포하기 위해서 그 자리 가운데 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세기 당시에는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1세기 당시에 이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 그랬습니다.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이 로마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세 가지 경우에 쓰였습니다. 첫째, 황제의 아들이 태어났을 때 유앙겔리온, 복음이라 그랬어요. 둘째, 황제가 법을 제정했을 때 유앙겔리온, 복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황제가 어떤 도시나 마을에 행차했을 때 유앙겔리온, 복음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복음이 뭡니까? 황제의 아들이 태어난 게 진짜 복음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난 게 진짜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황제가 법을 제정한 게 진짜 복음입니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선포하시고 전파하신 게 진짜 복음 아닙니까? 황제가 어떤 도시나 마을에 행차하는 게 진짜 복음입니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신 게 진짜 복음이죠. 그래서 성경은 바울이나 고넬료 같은 인물들을 계속해서 불러서 그 세상의 핵심, 세상의 상징, 세상의 심장, 심볼인 그 로마에 보내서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진짜 복음이 뭔지, 진짜 왕이 누군지, 진짜 신이 누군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으로 한번 거슬러 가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부르셔서 누구에게로 보냅니까? 바로에게로 보내죠. 모세와 아론을 부르셔서 바로에게로 보냅니다. 바로가 안 믿어요. 히브리 민족들 안 보내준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네가 왕이야? 내가 왕인데 안 보내? 내가 진짜 왕을 보여줄게. 내가 진짜 신이 누군지를 보여줄게 하면서 굳이 10번의 재앙을 거쳐서 애굽을 탈출하지 않아도 한 번의 재앙으로 모든 애굽을 굴복시키고 탈출할 수 있었잖아요. 하나님 능력이 부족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굳이 굳이 10번의 재앙을 내리신 이유가 뭐냐? 그들이 신으로 섬기고 있는 나일강, 그들이 신으로 섬기고 있는 바로의 아들, 그러한 그들의 신으로 상징되는 10가지 대표적인 신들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심판하신 것입니다. 진짜 신이 나다. 진짜 왕이 나다. 하나님께서 내가 누군지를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거예요. 애굽이 가장 강대하고 부강할 때 그곳 가운데 하나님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 가운데도 복음이 선포돼야 됩니다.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 가요. 우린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 재림하실지 모르는, 언제 도둑같이 임할지 모르는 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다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것은 뭐예요? 사명이 주어진다 그랬죠. 어떤 사명? 보냄을 받아야 되는 사명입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동시에 다시 세상으로 보냄을 받아야 되는 교회입니다. 교회의 사명이 뭐죠? 선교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부르셔서 바로에게 보내고, 고넬료를 부르셔서 로마로 보내고, 바울을 부르셔서 로마로 보내고, 또한 로마의 황제 앞으로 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부르시고 보내시는 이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당신은 선교적 존재입니까? 라는 제목을 제가 정했습니다. 여러분, 선교적 존재입니까? 여러분, 선교적 존재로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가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어요. 또한 우리 모두는요, 부름받은 동시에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학교, 직장, 가정, 각자의 삶의 자리로 우리는 보냄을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 자리에서 선교적 존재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 자리에서 여러분 예수의 향기를 풍기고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고, 여러분 고넬료처럼 복음의 영향력을 미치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으면서 살아가야 되는 게 선교적 존재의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에 나왔던 고넬료처럼 내가 보냄받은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고넬료처럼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아가야 한다. 선교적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방글라데시를 다녀왔습니다. 그 땅은 아무도 예배하지 않아요. 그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찬양이 울려 퍼지지 않아요. 우리가 묵었던 숙소 천장을 보면 메카를 향해서 화살표가 그려져 있습니다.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그곳을 향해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차를 타고 가다가 멈춰서 정말 허름한 휴게소를 가도 허름한 휴게소 옆에 발을 씻는 수도가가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거기서 발을 씻고 메카를 향해 있는 기도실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는 기도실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남자 화장실 바로 옆에 엄청난 악취가 나는 곳에도 기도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거기서 사람들이 메카를 향해서 계속해서 무릎을 꿇고 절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곳, 찬양이 울려 퍼지지 않는 곳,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 땅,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이 딜립 선교사님을 부르셔서 방글라데시로 보낸 거예요. 그곳에서 선교적 존재로 살라고, 그곳에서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곳 가운데로 보낸 것입니다. 추수할 것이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추수할 일꾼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딜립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홀로 외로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그 사역을 놓고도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방글라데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번 주 주일날 청년들이 저녁에 7시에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갑니다. 제주도 한경면에 있는 한경교회로 가게 돼요. 그런데 제주도라는 곳은 우리가 너무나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광지라고 하는 이미지에 가려져서 그 실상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그 제주도 도민들이 살고 있는 그 돌담이 있고 바다에 짠내가 나는 그런 그 마을들을 걷다가 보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신당들을 굉장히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한경면 뒤쪽에도요, 교회 뒤쪽에 신당이 있습니다. 무속신앙이 굉장히 강한 곳이에요. 그곳에서 뭐 하냐고 제가 물어봤더니 용왕에게 제사를 드린다라고 합니다. 우리 마을이 만선하게 해주세요. 우리 마을이 안녕하게 해주시고 우리 마을이 풍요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그 용왕에게 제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이죠. 복음에 메마른 곳입니다. 무속신앙에 찌들어 있는 곳이 바로 제주도인 것이죠. 그리고 또한 제주도에서는요, 심방이라는 용어를 굉장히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심방. 우리는 뭐 목사님이 어디 가정에 심방 갔다, 뭐 어디 심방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심방이라는 단어는 제주도에서 무당을 가리키는 단어라고 해요. 그래서 심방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또한 심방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이냐면 무당이 신을 불러와서 나에게 접신을 시켜줄 때, 내 마음에 신을 주입시켜줄 때, 접신을 할 때 쓰는 용어가 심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심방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방문이라는 용어를 쓴다고 해요. 무속신앙이 가득하고 복음화가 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지 않는 그곳 가운데 우리 청년들이 가게 되는 것이죠. 왜 갑니까? 부름을 받은 자기 때문에, 동시에 보냄을 받았기 때문에 그곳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품고 있는 방글라데시나 제주도뿐만 아니라 수많은 선교지들, 세계 열방을 놓고 우리는 품고 기도해야 돼요. 왜요? 선교는 나랑 상관없는 게 아닙니다. 왜요? 나라는 존재 자체가 선교적 존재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선교는 선교사님들만 하는 거, 선교는 단기 선교 가는 단기팀만 하는 거, 그런 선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 자체가 선교적 존재로 부름을 받았고, 나라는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보냄받은 삶의 자리에서 고넬료처럼 영향력을 미치면서 예수의 향기를 풍기면서 소금과 빛으로 그곳 가운데서 선교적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앞에는 계속해서 선교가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아서 이 땅에 온 선교적 사명이라, 선교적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예수를 따라가고 예수를 닮아간다? 그렇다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처럼 선교적 존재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전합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전하려고만 하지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는 않아요.
선교적 존재로 살아간다는 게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전하기 이전에 먼저 십자가를 져야 돼요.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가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라고 부름받은 존재가 우리고, 또한 동시에 다시 보냄을 받은 존재가 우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선교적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방글라데시를 가든 제주도를 가든 우리 교회가 파송하고 협력하는 선교사님, 혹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선교사님, 세계 열방 각지 각곳에서 미전도 종족과 전도 종족들, 복음이 전파되지 않는 곳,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지 않는 곳, 어둠이 드리운 그곳 가운데서 선교하고 있는 모든 선교적 존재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뿐만 아니라 나부터 먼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면서 선교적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 각자가 부름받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내가 보냄을 받은 선교사고 내 삶의 자리에서 선교적 존재로 살아내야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깨닫고 선교적 존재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